여기 안에 상태만 좀, 예, 천장이나 그것만.
봐도 될까 해서.
총 보증금을 더해 보니까 7,500, 총 월세는 568만 원에 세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에 있는 건물을 감정가 20억대의 건물을 현금 2억도 되지 않는 돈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오늘도 경매 나온 물건이 있어가지고 제가 현장에 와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와 있고요. 이 물건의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부적으로 어떻게 근린주택인지, 뭐 다가구와 상가가 섞였는지, 다중주택과 상가가 섞여 있는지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다중주택과 사무소가 섞여 있는 근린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부터 쭉 한번 보면서 내부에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쪽에 보이는 세진 골드빌이라는 곳인데, 외관으로 봤었을 때 컨디션 어때요? 제가 봤을 때 너무 깔끔하게 지금 잘 지어져 있는 것 같고요. 건축 자재도 나쁘지 않습니다. 인근에 신축도 많고요, 구축도 많이 섞여 있는데 공사하고 있는 건물들도 있더라고요. 신축 공사가 들어간다라는 거는 임대 수요가 또 풍부하다라는 증거겠죠. 이쪽은 공간이 좀 좁아서 들어가기 좀 쉽지 않은데, 옆에 봤었을 때는 뭐 특이사항은 현재 보이지는 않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지하가 있어요. 가림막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편함에 보면 B015, B025 이렇게 되어 있죠. 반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지하 4개 호실, 1층에 4개 호실, 2층에 4개 호실, 3층에 2개 호실로 좀 되어 있습니다. 총 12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우편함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외관도 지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입주 청소, 계단 청소 이런 걸로 봤었을 때 청소 업체가 현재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한 2대 정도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다중주택이다 보니까 주차 공간은 조금 부족한 게 흠입니다. 일단 옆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두 곳 정도 빼고는 전기 계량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옆면 같은 경우에도 뭐 특별하게 뭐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영상에 올린 것도 첫눈이었잖아요. 첫눈 폭설이 내렸는데 오늘도 또 촬영에 왔는데 또 눈이 옵니다. 뒤쪽에도 뭐 특별하게 크랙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아요. 도시가스는 현재 보이지가 않고 있거든요. 아마 뭐 내부에 보일러실이 별도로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이제 내부 들어오니까 좀 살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깔끔해요. 외관으로 봤었을 때도 굉장히 깔끔했잖아요. 이 물건이 사용 승인일이 19년도 3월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신축의 다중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CTV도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쓰레기 배출, 뭐 청소 업체가 지금 현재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타일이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보이진 않습니다. 좀 더 자세한 거는 둘러봐야겠죠. 지하부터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밑이니까 창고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B015로 되어 있고, 도면을 보게 되면 이쪽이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현재 제가 봤었을 때는 사무실로 되어 있는데 주거용 형태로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B02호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B03호, 와, 법원에서 왔던 것들 안내문 있는 거 봤을 때 여기는 현재 공실인 걸로 누가 봐도 보여지죠. B04호가 있습니다. 보일러실, 그리고 도시가스 이런 것들이 현재 다 있습니다. 누수 같은 것들은 현재 지금 보이진 않아요. 타일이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들도 보이지 않고요. 바닥 돌이 물이 좀 젖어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지금 현재는 보이지 않습니다. 주차장에 있었던 게 복도 창문이었네요. 101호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102호, 103호, 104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04호를 보게 되면 지층도 마찬가지지만 여기가 원룸인데 1.5룸처럼 조금 커요. 그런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 같은 경우도 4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층 올라가 보시죠. 3층 같은 경우는 301호, 302호가 되어 있거든요. 301호는 그 전에 계속 봤었던 문 형태고, 여기는 딱 봐도 좀 주인 세대 느낌이 나는 곳이죠. 건축물 대장 상에는 3층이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도면을 한번 보니까 302호 같은 경우에는 거실 그리고 방으로 되어 있는데 공동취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 공동취사장으로 운영이 돼야 되는 곳인데 주택으로 다 쓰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같은 경우는 보일러라든지 도시가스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올라가자마자 타일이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좀 깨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좀 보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 바로 밑이란 말이죠. 타일이 이게 떨어져 가지고 머리도 부딪힐 수 있고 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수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짐이 좀 상당히 많네요. 누수기가 있죠. 누수의 흔적이 살짝 보입니다. 옥상 방수 쪽에서 새는 것 같고 밑에까지는 지금 새고 있는 흔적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추후에 낙찰 받고 나서 외부 방수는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방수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 크게 지금 문제가 돼 보이거나 균열이 가 있거나 그런 부분들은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 위에 방수가 좀 안 돼서 여기서 조금 새는 흔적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 보수를 한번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경매 나온 거 알고 계시죠?
네, 알아요.
임차권 등기를 하셨어요?
네, 했어요.
임차권 등기를 24년도 9월 2일 날 그때 하고 일단 지금 거주는 하고 계시는 거죠?
그쯤 했던 것 같아요. 네, 하고는 있어요.
혹시 임대인 등 연락이 되나요?
경매가 나오고 나서 다른 사람한테 팔던가 하면 돈을 돌려줄 수 있으니 기다려달라고만 계속 하셨어요.
뭐 사는데 불편하거나 그런 건 따로 없으시고,
네, 없었던 것 같아요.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현재 다 있나요?
네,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다 있어요. 책상도 있고.
임차인들이랑 뭐 카톡방을 만들거나 같이 소통을 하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며칠 전에 문에 뭐가 끼어 있었는데 세입자 여러분 이렇게 했길래 안 들어가긴 했거든요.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럼 관리비는 임대인한테 돈을 주고 계세요?
네, 네.
왜 주세요?
줘야 되는 거니까.
아, 얼마씩 내세요?
7만 원.
뭐 가스, 수도.
전기 가스 빼고 수도랑 인터넷.
청소비 일단 주지 마세요. 우리가 관리비를 줘야 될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보증금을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것도 님만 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수리할 수 있는지 그것만 좀 잠깐 확인해 볼 수가 있을까요? 여기 안에 상태만 좀 예, 천장이나 그것만.
봐도 될까 해서.
<laughs>
좀 제가 잠깐 들어가도 돼요? 실례가 안 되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위에서 자꾸 소리가 나더라고요. 거주하고 계시나 이 생각을 하고는 있었어요. 촬영이 다 끝나면 한번 가서 탐문을 하려고 했었는데 마침 쓰레기 버리려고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급하게 촬영을 멈추고 쫓아가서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제일 늦게 들어오신 임차인 분이시고 전세로 1억 2천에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안타깝기도 했고요. 어디까지 절차를 밟으셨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포자기 하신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관리비는 또 임대인한테 돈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전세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관리비를 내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마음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 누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따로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내부를 또 보여주셔가지고 내부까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내부 확인을 해보니까 옵션도 기본적으로 다 있었고 그리고 내부 상태도 굉장히 좀 깔끔한 상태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옥상에서 조금 누수가 있는 거, 그거 말고는 현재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별도의 수리 비용은 들어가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옥상에서 항상 여러분들이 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을 최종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4타경 114589고요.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1583-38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이고 다중주택이랑 사무소랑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은 45평, 건물 면적은 94평, 현재 감정가는 약 19억 8천인데 두 번 유찰돼서 12억 6,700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1층에 원룸 3개 호실, 그리고 사무실 1개 호실, 그 다음에 1층 원룸 4개 호실, 2층 원룸 4개 호실, 3층 원룸 1개, 그리고 투룸 1개 호실로 되어 있는데요. 투룸 1개 호실은 공동 취사장으로 같이 되어 있는 곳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물건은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니까 특별하게 위반 내역이라든지 등재되어 있지 않은 물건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년도 3월 달로 약 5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신축급의 다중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물건지에서 신림역까지 도보 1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 배후 세대는 약 37,000세대 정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일이거든요. 근데 밖에서 촬영을 하는데도 차량도 그렇고 엄청나게 유동인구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배후 세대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인근의 편의시설도 괜찮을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권리 분석을 간단하게 해드리면 19년도 3월 7일 하나은행에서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선순위 권리라든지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빠르게 전입한 임차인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 받으면 보증금을 인수할 필요 없는 깨끗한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세 주변 시세를 제가 한번 파악을 해봤는데요. 원룸 같은 경우에는 19년 준공된 물건이 500에 40만원, 투룸이 19년 준공된 물건이 1000에 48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실로 되어 있는데 그냥 총 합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룸이 총 13개 호실이거든요. 요거 기준으로 저희가 계산을 해보니까 원룸 같은 경우에는 총 보증금이 6,500에 520만원이고요. 그리고 투룸이 1,000에 48만원입니다. 총 보증금을 더해보니까 7,500, 총 월세는 568만 원에 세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호가 매물 기준이니까 여러분들이 입찰하기 전에 꼭 현장에 오셔서 어느 정도의 월세를 놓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하고 수익률 계산하셔야 됩니다. 관리비를 따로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평균 주변에 보니까 한 6만 원에서 한 10만 원 정도를 받고 있는데요. 임차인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좀 나눴습니다. 7만 원 정도를 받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좀 보수적으로 한 6만 원 정도를 저희가 한번 세팅을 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더 비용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6만 원 곱하기 14개 호실을 하게 되니까 총 84만 원 정도의 관리비를 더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빼게 되면 30만 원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나머지 차액 한 50만 원 정도는 여러분들의 또 별도의 수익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감정가가 약 19억 8천이죠. 근데 12억 6천까지 떨어졌는데 최저가로 만약에 낙찰 받을 수 있다면 대출은 낙찰가의 90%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90%의 금액이 약 11억 4천 정도 되고요. 취득세는 약 6천만 원 정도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타 명도 비용이라든지 수리 비용은 따로 포함되지 않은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 약 초기 투자금은 1억 8,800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에 있는 건물을 감정가 20억대의 건물을 현금 2억도 되지 않는 돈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일반 매매가 아니고 경매 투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일반 매매에서는 이렇게 레버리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경매이기 때문에 일반 매매보다 대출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큰 금액까지 볼 수 있는 거죠. 주변에 또 실거래가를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대지 57평, 연면적 120평, 18년도에 준공된 물건이 24년도 9월 달에 26억에 실거래가 됐고요. 이 물건은 토지도 저희 경매 물건이랑 동일하게 제2종 일반 주거 지역이고 다중주택의 물건입니다. 근데 그 물건이 24년도 9월 달에 26억에 거래가 된 거죠. 그런데 저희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감정가가 20억인데 12억 6천까지 떨어졌으니까 기본적으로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한 상태라는 건 1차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변에 또 다른 사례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대지 55평, 연면적이 이제 120평, 지금 현재는 다중주택으로 신축이 되어 있는 물건인데요. 23년도 4월 3일 날 16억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24년도에 신축이 된 물건인데 23년도 4월 달에 실거래가 16억이 됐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그때 구축 단독주택이었을 겁니다. 그 물건을 16억에 매입을 하고 철거를 하고 다중주택을 지었다. 그렇기 때문에 구축일 때 16억의 실거래가는 평당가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또 매매 호가도 찾아봐야겠죠. 대지 36평, 건물 면적이 82평입니다. 이 물건이 16년도에 준공된 물건이에요. 그래서 저희보다 3년 더 오래됐죠. 근데 그 물건이 현재 16억에 나와 있습니다. 뭐 물론 당연히 토지와 건물은 저희 물건이 더 크기 때문에 이 정도의 호가가 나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6억에 나와 있는 물건을 평당가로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요. 평당 4,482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대로 우리 물건을 많이 내놓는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효과가 될까 한번 계산해 보니까요. 평당 4,482만 원, 경매 물건 45평이죠. 20억 3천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거래가 되는 금액과 중간에 호가 매물 그 평당가 기준으로 봤었을 때 요 정도 나온다라는 걸 참고하시고 현장 가서 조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가구 주택 관련해서나 부동산 경매, 단타 투자까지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요번에 무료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셔서 무료 강의를 신청을 해주세요. 오픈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무료 강의 온라인 라이브로 진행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